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수원 고등동에 있는 써밋플렉스 상가 모델하우스 현장에 나왔습니다. 모형도를 갖다 직관적으로 보시면요, 지하 3층에서 지상 9층짜리 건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6층에서 9층까지는 오피스텔인데 이거는 우리랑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언급을 안 하고요. 지상 1층, 2층, 3층, 4층, 5층을 갖다 상가 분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하시는 자세한 설명을 유진희 실장님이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 홍보관의 유진희 실장이라고 합니다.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는 지하 3층부터 지상 9층으로 구성이 되고요. 지상 1층부터 5층까지 상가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는 5천여 세대의 민후 신도시급 대단지 바로 앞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고등지구 수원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 대단지 입주민 수요를 독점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는 고등지구의 중심에 위치해 있고 동서남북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이 찾아오는 자리에 있으며 지금 삼면이 개방된 코너형 상가로 압도적인 접근성이 유리합니다. 세 개의 면이 탁 트여 있는 상가로 가시성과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상가이고요. 365일 고객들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생활 밀착 MD 구성으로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한 실생활 맞춤형 MD와 효율적인 동선으로 맞추어져 있습니다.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는 16일 날 오후 4시까지 사전 의향서를 접수하고 있고요. 17일 날 추첨을 통해서 18일부터 19일까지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잔여세대 선착순으로 가져갈 수 있으시니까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빠르게 전화 주시면 어떻게 진행을 하실 수 있는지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세한 설명 잘 들었고요. 이제는 3D 지도로 다시 한번 다른 각도로 설명을 갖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3D 지도 앞에 왔습니다. 여기는 그 모형도와 달리 다른 각도로 한번 설명을 갖다 해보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일하시는 유진희 실장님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진희 실장입니다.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 현장 위치를 말씀드리자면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 바로 앞에 코너 상가로 위치해 있고요. 앞으로의 배후 수요가 뛰어난 위치에 있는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입니다. 여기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 현장에서 보시면 수원역 AK 플라자가 보이고요. 바로 앞쪽에 노보텔 엠버서더 호텔도 위치해 있습니다. 앞으로의 배후 수요가 뛰어난 위치에 들어오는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는 지하 3층부터 지상 9층까지 올라가고요. 1층부터 5층까지 상가로 조성이 됩니다. 총 호실은 197호실로요. 아주 배후 수요가 뛰어난 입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사전 의향서 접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간단한 DM 구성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층부터 5층까지 있지만은 그냥 1, 2, 3층만 한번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1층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리테일 그 상가 업종이 들어가시면 되고요. 2층은 참고로 여기 스크린 골프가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시고요. 3등은 이제 메디컬 이제 존입니다. 병원이라든지 이런 거 기타 여기에 관련된 업종이 들어가면은 참 좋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로컬 이제 로케이션 이제 지도를 보면서 위치를 갖다 정확하게 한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들 교육에
로케이션 지도를 보면서 교통편을 갖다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수원고등 써밋플렉스 상가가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여기 이 선은 이제 KTX로 선이 있고요. 여기 보면 신분당선도 예정이 돼 있고, 그래서 화서역, 여기 수원역, 매교역을 비롯한 요 네 군데가 이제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 자세하게 상세한 지도를 갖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 앞에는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4,000세대가 넘게 이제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원역과 수원여고 또 경기도청 등이 있는 관계로 학세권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여기 상가 분양하는 바로 앞에가 재개발 8달 재개발 구역이래 가지고 1000세대가 넘게 입주할 예정이래 가지고 배후 수요는 거의 한 5000세대가 넘게 탄탄한 그런 상권을 갖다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수원 고등 써밋플렉스 주변에는 상가가 있지만은 가장 최초로 먼저 입점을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선점하는 효과를 갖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그 사전 의향서를 제출해서 당첨자 발표까지가 뭐 며칠 안 남았습니다. 빠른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